안녕하세요, 곰나무입니다. 제가 처음 공차에 입사했을 때 제일 먼저 오리지널 티들을 생으로 맛보았죠. 맛을 보는 순간 얼굴이 찌푸러지는 그 짜릿한 순간을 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가장 기본이 되는 공차 오리지널 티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지널 티라고 하면 블랙티, 그린티, 얼그레이티, 우롱티를 말합니다. 먼저 블랙티에 관해 알아보면 우리가 흔히 홍차라 불리는 티입니다. 공차의 판매 일 순위 블랙밀크티는 홍차에 우유 들어간 제품입니다. 마셨을 때 목 넘김 후 쓴맛이 나며 노화나 주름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그린티입니다. 자스민 그린티라고 해서 자스민 향과 약간의 떫은 맛이 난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뇨작용을 활발하게 해줘서 노폐물 배출에 도움이 되는 티입니다. 가끔 그린티 에이드를 드시고 화장실을 자주 가는 분이 계시는데 이는 그린티의 이뇨작용인 특징이므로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세 번째는 얼그레이 티입니다. 얼그레이 티는 블랙티의 찻잎을 더 오랜 시간 숙성시켜 만든 티입니다. 향이 강한 게 특징이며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저 말만 믿고 당도 영에 생으로 먹었다가는 향 때문에 스트레스를 더 받습니다. 제 경험담입니다. 네 번째는 우롱티입니다. 티 중에서 그냥 마시기 가장 무난한 티입니다. 구수한 맛이 나서 어른들이 좋아하시기도 합니다. 우롱티는 소화에 도움을 주어서 식후에 드시기 좋은 티로도 유명합니다. 추가로 공차의 티는 찻잎을 그대로 우린 게 특징이며 각 티마다 적정 온도, 적정 시간, 그리고 적정 물의 양이 있습니다. 간혹가다 평소 먹던 지점 말고 다른 지점으로 가니 티의 향이 약하거나 티 맛이 다르다고 느끼셨다면 그 매장에서 앞서 말한 온도, 시간, 물의 양을 지키지 않았거나 공차의 티는 네 시간의 법칙이라고 해서 한번 우린 티는 네 시간을 지키게 되어 있습니다. 이 네 시간이 지나면 티의 맛과 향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혹여 이 네 시간을 지키지 않았을 경우가 있습니다. 그만큼 티를 우리는데 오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며 사람의 손이 많이 가는 만큼 힘든 작업이고 조금의 오차는 있을 수 있으니 이 점도 유의해주세요. 요즘 공차에 대해서 아쉬운 게 있다면 이 오리지널 티들이 점점 묻히는 것입니다. 티를 이용한 신제품이 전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티가 조금씩 다 들어가긴 하지만 정말 극소량의 제품들이죠. 그린티 에이드 종류처럼 뭔가 티를 위주로 한 제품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 아, 마이크 테스트하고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Let's go.